우리의 일상생활 중 작은 생활 습관이 예상하지 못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반복적인 활동, 잘못된 자세, 비뚤게 앉은 자세 등은 엉덩이 근육 중 하나인 이상근을 긴장하게 만들거나 염증을 생기게 합니다. 고관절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이상근이 특정 운동이나 활동으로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서 충격이나 외상이 직접 엉덩이 근육에 가해지면서 이상근의 불균형이 초래됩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상근 밑으로 우리 몸의 가장 큰 단일신경인 좌골신경이 지나갑니다. 이상근의 긴장, 염증은 좌골신경을 압박하여 좌골신경통을 일으킵니다. 오래 앉아있는 분이나 같은 운동을 반복하는 분이라면 통증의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 이상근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상근의 긴장과 피로를 푸는 스트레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세웁니다. 한쪽 발목을 반대편 허벅지에 올려놓습니다. 반대편 손으로 올려놓은 무릎을 잡습니다. 무릎을 반대편 어깨 쪽으로 당기고 삼십 초간 유지합니다. 무릎을 당기는 쪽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충분히 늘어나도록 해주세요. 반대 방향도 같은 방법으로 무릎을 잡고 당겨줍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세웁니다. 한쪽 발목을 반대편 허벅지에 놓습니다. 숫자 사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바닥을 딛고 있는 무릎을 양손으로 감싸줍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엉덩이 안쪽 근육이 시원하게 당겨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만 당겨주세요. 반대 방향도 같은 방법으로 무릎을 잡고 당겨줍니다. 두 스트레칭을 시행할 때 자극되는 엉덩이 근육의 위치가 약간 다른데요. 이상근의 각자 다른 부위가 자극되는 자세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세를 취하기 상대적으로 어렵거나 자극이 심한 쪽을 조금 더 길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러한 이상근 스트레칭은 엉덩이 근육에 긴장이 생겨 있을 때 혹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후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심한 외상, 부상으로 인해 이상근이 손상되거나 강한 신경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가까운 병원으로 내원하셔서 본인의 상태에 대해 적절한 진료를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